강아지 눈에 이물질이나 먼지가 붙었을 때 집에서 안전하게 제거하는 방법은? 강아지 눈에 특히 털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. 강아지 눈 이물질 제거 시 어떤 세정제를 사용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시죠? 가장 많이 사용하시고 안전한 세정제 세 가지 공유할게요. 첫 번째, 생리식염수. 아이들 눈을 세척해주기에 가장 적합한 세정제는 바로 생리식염수입니다. 구하기도 쉽고 자극 없이 사용하기 좋아요. 아이들 눈에 넣어서 좋은 성분을 보존하려는 목적이 아닌 눈에 붙어있는 이물질을 씻겨내려가게 하는 게 목적인 경우라면 생리식염수가 가장 좋습니다. 두 번째, 일회용 인공눈물. 사용은 가능하지만 세정 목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일회용 인공눈물의 양이 충분하지 않아 이물질이 씻겨 내려가기 어렵습니다. 세 번째, 일회용 히알루론산 인공눈물. 히알루론산이 함유된 인공눈물의 경우 건조한 안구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 내용물이 점성이 있어 이물질이 씻겨 내려가기 어려우니 사용 시 주의해주세요.